야, 정국아!
네.
저 지금 와.
그 다음에 슈가 씨가 바로 나오시면서 우리 그냥 리허설로.
아, 근데 세게 하면 안 아프댔어.
자, 훑어서 똥똥똥똥 하면서 이렇게 쭉 들어가면 가서 붙어서 지민 씨가 따라오시면 되고, 자, 나는 이렇게 이거 그냥 대충 약간 티격태격 하시면서 이렇게 쭉쭉쭉쭉쭉.
네, 한번 해, 세게. 정국이 머리로 밖으로 내려칠 겁니다.
깨지는 말고. 그리고 아이돌. 아이돌은 의상.
머리로 밖으로 내려칠 겁니다. 형님, 해봐. 형님 해봐.
살짝 빠져갖고 우리하고 노래 다 부른다.
이게 요즘 주짓수 배운다면서요. 이거 뭐 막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은 지금 스물여섯 살에 스물한 살한테 맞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우와, 못됐네. 잘못, 내가 잘못 키웠어. 저희는 다이너마이트 무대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빌보드 어, 뮤직 어워즈.
무대 촬영하고 있어요. 저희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을 할 거고요. 저희 뒤에 어, 저희 밴드와 함께 코러스 해주시는 분들 아무래도 이제
We don't have time, you know? 시간이 없으면. 채널 고정! 아, 목이. 우리 오렌지 먹어도 괜찮을까요?
저거 모두 끄니까.
이거 진짜 간장인가요?
네, 간장 바르면 돼요.
겨울에 먹어야 돼.
아까 밥 먹은 거 아니었어? 배고파.
아, 일로 올래?
지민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영, 나 아니 음식 들어가는 음식 메뉴들만 나, 나열하면서 나를 왜 넣고.
맛있다. 이거 어디 떡볶이에요?
이거 떡볶이 짜장.
정국 씨, 떡볶이 짜장이 아니라 짜장 떡볶이요. 짜장
아니 그러니까 떡볶이 짜장.
다 짜장 떡볶이.
짜장 떡볶이 짜장 떡볶이.
어디 짜파게요?
아니 이거 개짜파.
정국 씨, 개짜파가 아니라 짜파게요.
아니 그러니까 개.
진.
음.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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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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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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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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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옹, 야옹.
좀 이렇게 방에 어쨌든 좀 그 혼자 있으니까 좀 민망하더라도 그 춤추면서 볼 수 있잖아. 원래 남들이 있을 땐 못하는.
저 좋아해요 그런 거.
Running, running, running. 아무리 멀다 해도 running in the deep.
모자를 쓴 이유가 있을까? 그래서 한 거야? 아니요, 그냥 쓴 거.
그냥 그 머리카락에 내 얼굴에 부딪히는 게 귀, 귀찮고 싫어서 그냥 쓴 건데요.
합시다.
자, 하겠습니다.
지금 전라북도 완주로 와 있습니다. 예.
예.
좀 잡으면 되거든요.
저부터 할 거예요. 왜요? 제가 엠씨니까요.
인사 한번 할까?
이럴 수가. 이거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우리 떠나기까지 어? 네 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 빨리 일어나, 내가 국수 해놨어. 가서 먹어.
무슨 국수?
잔치국수.
참치?
잔치.
어, 참치국수. 저는 씻으랍니다.
맛있어. 나 배불러가지고.
방탄 공식 잔반 처리반 두 명.
맛있는데? 응, 맛있어.
맛있다, 잔치국수가.
그지?
더 해줘?
네.
면 끓여줄게.
형들이 형들이 먹는 거 먹을게요.
버거 피자 뭐야?
하와이안, 하와이안.
네가 말해 그러면. <laughs> 형, 저는 형들이 고르는 거 먹을게요 이러더니 옆에 와서 하와이안, 하와이안 이러고 있잖아요. 정국 씨, 상어랑 싸우면 이길 것 같아요?
예. 이길 것 같아요?
저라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았어.
어? 겉대로 먹게요.
왜 이렇게 살쪘어요?
이제 알았어요?
동생 한 명을 뭘, 지금 뭘 불러주세요.
자, 캥거루 나와.
아, 네.
어, 캥거루 좋아. 아, 정국아, 형이 한번 묶어줄게. 일로 와봐.
아니, 여기만 묶으려고. 아니, 아니, 아니.
한번 믿어봐. 정국아, 아, 진짜 한번 믿어, 일로 와. 머리 묶지 마, 머리 묶지 마. 아! 야, 귀엽냐? 왜 다 이거야? 자, 하나, 둘, 셋. 나 말자. 오케이, 됐어. 야.
잘한다. 사랑한다 말해줘. 비, 비, 빌어, 빌어, 제발, 빌어. 부, 사랑 부탁해요. 아.
진짜, 제발 사랑.
아니, 너 모를 수 있겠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이고, 정국 없으면 어떻게 살 뻔했어. 아이고, 아이고, 정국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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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와, 아이고, 정국아.
이렇게 해서 너 얼굴에 덮을 거야.
아, 우리 정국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